어, 오늘 그 잡고 나서 이후에 손목, 잡고 나서 이후에 손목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할게요. 저는 이걸 몰랐는데 최근에 알았는 게 오른손을 손목을 신경 안 쓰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기본적으로 왼손을 잡고 기술을 걸 때는 손목을 틀죠. 이렇게 틀면서 가야 멀리 당길 수 있고 힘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면은 힘 줘봐. 들 수가 없어요. 손목을 안 틀면. 손목을 틀어야 들 수가 있고 당길 수가 있어요. 근데 오른손 자 틀어잡자 하면은 요렇게 이 상태에서 익히기 할 때도 기술을 요렇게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왼손 잡을 때도 그렇고 오른손 잡을 때도 손목을 힘을 쓰기 좋은 방향으로 요렇게 살짝 살짝 틀어줘야 돼요. 요렇게 틀어주고 기술을 걸어야 힘이 받습니다. 틀어잡기예요. 잡으면은 손목을 틀어야 돼요. 그래서 틀어잡기예요. 만약에 대련이다. 대련이다. 틀어 잡으면은 상대가 오른손을 못 쓰게 하려고 중심을 내 오른쪽에 박을 거예요. 이때 팁은 잡자마자 똑같이 손목을 틀어주는 거예요. 잡자마자 손목을 틀어줘서 틀어주고 돌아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내 쪽으로 붙일 때도 내 쪽으로 붙일 때도 방향이 이쪽이 아니라 내 가슴 쪽. 다시 틀어 잡고 손목 틀고 내 가슴 쪽. 다시 틀어 잡고 손목 틀고 내 가슴 쪽으로 붙여놓고, 그리고 이렇게 계속 있으면은 이 상태에서 계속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까지 왔죠? 왔으면은 깊숙이 잡을 수 있어요. 틀어잡기는 깊숙이 잡으면 잡을수록 유리합니다. 그리고 내가 손목이 죽어 있으면 상대가 턱을 걸고 이제 기술을 들어오기가 쉬워요. 쉬운데 내가 손목을 잡자마자 틀어놓으면은 기술을 들어와도 내가 손에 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방어가 돼. 반대로 대치기. 알겠죠? 어, 정리를 하면은 틀어 잡았을 때 얹히고 있지 말고 손목을 틀어놓고 틀어 잡자마자 손목을 틀고 내 쪽으로, 그리고 공간이 보인다. 더 깊게 틀어잡고 다시 어려운 게 아니에요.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간단한 거, 손목 하나 트는 것만 해도 틀어잡기 하는 사람들은 훨씬 잡기가 상대가 더 까다로워질 수가 있어요. 손목 죽어있는 게 아니라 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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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은 좀 더 틀어잡기가 강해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